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하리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늘 본문 십칠 절에 의하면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 마음대로 예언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거짓 선지자들은 왜 자기 마음대로 예언을 할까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돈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돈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구 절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예언을 하는 이유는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얻기 위함이다. 돈 때문이라는 거예요. 돈을 얻기 위해서 거짓 예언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합 왕과 여호사밧 왕이 동맹을 맺고 아람과 전쟁을 하려고 합니다. 전쟁을 하기에 앞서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의 뜻이냐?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냐? 그랬더니 시드기야를 비롯하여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아람과 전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기뻐하신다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언한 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 동맹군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대패했습니다. 그 전쟁에서 아합 왕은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시드기야를 비롯한 사백 명의 선지자들은 거짓 선지자로 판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거짓 선지자들은 왜 자기 마음대로 예언을 했을까요? 왜 그랬다고 생각하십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아합 왕에게, 이세벨 왕비에게 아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권력의 기생에서 돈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또 시드기야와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들을 통하여 거짓 신앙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거짓 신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나를 앞세우는 것, 그게 거짓 신앙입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앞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거짓 신앙입니다. 하나님보다 명예, 권세, 권력, 세상의 가치를 앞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거짓 신앙입니다. 그러면 참된 신앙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반대입니다. 나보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돈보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명예, 권세, 권력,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신앙입니다. 아합 왕 시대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들을 위해 돈을 얻기 위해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 미가야 선지자는 핍박을 당하게 될 것을 알면서도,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을 알면서도 아람과의 전쟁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기뻐하지 않는다고, 그 전쟁을 강행하게 되면 아합 왕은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참된 예언을 했습니다. 그에게는 돈보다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참된 신앙은 나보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돈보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명예, 권세, 권력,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신앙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극찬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당시 혈연 공동체와 지형 공동체를 떠나 낯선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간다는 것은 고생을 각오해야 하는 삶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삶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나그네는 법의 보호를 전혀 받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혈연 공동체와 지형 공동체를 떠나 낯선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했을 때 어떻게 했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위해 자신을 내려놓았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일신의 안위를 내려놓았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위해 세상의 가치를 내려놓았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포기했던 것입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는 참된 신앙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신을 이용하는 것을 우리는 무속 신앙이라고 부릅니다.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신을 달래고 얼르는 것을 우리는 무속 신앙이라고 부릅니다. 나를 높이기 위해, 돈을 얻기 위해, 명예를 얻기 위해, 권세 권력을 얻기 위해, 세상의 가치를 얻기 위해 신에게 기도하고 신에게 비는 것을 우리는 무속 신앙이라고 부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이런 거짓 신앙에서 벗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독교 신앙은 변함없는 하나님 앞에 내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변함없는 하나님 앞에 내가 부서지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변함없는 하나님 앞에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변함없는 하나님 앞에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신앙인이 좁은 길을 걸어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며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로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는 그러한 참된 신앙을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오늘 이 새벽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저희들 이후로는 자기를 부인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된 신앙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